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육일부터 북한군 경비정이 매일 북방 한계선을 침범, 몇 시간씩 우리나라 영해에 머물면서 반응을 살피고 돌아감. 북한군 경비정의 북방 한계선 침범 행위가 계속되던 구 일째 오전, 조선인민군 해군 경비정 네 척이 어선 스무 척과 함께 북방 한계선 남쪽 이 킬로미터 해역을 침범. 이에 대한민국 해군은 참수리급 고속정과 초계함 십여 척을 동원해 해군 교전 수칙에 따라 경고방송을 송출. 여덟 시 사십오 분 북한군 경비정 일곱 척 대한민국 해군 고속정에 접근하여 충돌 공격 감행. 아홉 시 공칠 분 대한민국 해군 교전 수칙에 따라 일 차 밀어내기 경고 실행. 아홉 시 이십 분 이 차 밀어내기 경고 실행. 아홉 시 이십팔 분 북한군 경비정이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로 공격을 가해오며 추가로 어뢰정 세 척도 가담. 곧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반격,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이십 밀리미터 시벌컨으로 응사. 곧이어 포항급 초계함인 영주함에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로 집중 포화. 한 대 툭 쳤다가 수백 대 카운터 쳐맞은 북한군은 어뢰정 한 척과 중형 경비정 한 척 침몰, 경비정 세 척 크게 파손된 채 꽁무니 백삼십여 명의 사상자 발생 추정. 우리 군의 피해는 경비정의 경미한 파손 및 장병 일곱 명 부상.